자, 이준석 대표하고 인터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준석 대표님은 초지일관, 예, 박정훈 대령 문제, 또 채수근 해병 문제에 대해서 늘 비판적 입장, 그러니까 이 문제는 반드시 해결해야 된다고 주장을 해오셨잖아요.
네. 네. 네.
개혁신당은 앞으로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변함없이 그런 취지로 가시는 거죠?
그렇죠. 특히 이건 윤석열 정부의 실정이 여러 가지지만은 그 중에서도 사실 채수근 해병에 대한 진상규명을 방해한 것, 그리고 거기에 더해가지고 본인들이 한 실수를 덮기 위해 가지고 오히려 참군인에 가까운 박정훈 대령을 무고하게 재판까지 세운 것, 이거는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에 대한 직권남용 법리를 굉장히 오밀조밀하게 만들어 놓은 사람이거든요.
예. 예.
저는 직권남용도 자기 방어적 직권남용도 아니고 이거는 박정훈 대령 하나를 해코지하려고 했던 이런 직권남용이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이건 위험한 행동이다. 그래서 정치하는 사람으로서 이건 바로잡고 지적할 수밖에 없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기자회견 내용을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를 거의 기정사실화한 것 같습니다.
예.
재의결을 하게 됐을 경우에 국민의힘 쪽에서 이탈표가 어느 정도 나올 가능성이 있을까요?
우선 이탈표가 두 가지가 있을 텐데요. 아예 불출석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 의결에 찬성표를 던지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저는 이탈표가 상당히 나올 수 있다 봅니다. 예를 들어 저는 이제 언론에서 아니면 이 채수근 해병의 진상규명을 바라는 것, 그리고 박정훈 대령을 위한 분들이 한 사람 한 사람씩 이제 이름을 찍어가지고 물어볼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를 들어 저는 저랑 정말 정치하면서 많은 지점에서 의견 일치가 있었던 하태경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선 의원을 지내고 잠시 쉬는 기간에 들어갔는데 마지막 표결이들이 표결에서 어떤 의사를 가질지 꼭 물어보고 싶고요.
예. 예.
뭐 김웅 의원은 이미 공개적으로 이야기했고 안철수 의원은 자꾸 오락가락 하시는데 무슨 생각인지 이 법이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하겠지만은 언론이 하나씩 물어봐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자, 행사에 참여해 주셔서 인터뷰를 급하게 마무리하고요. 기념 촬영을 아마 하는 것 같습니다.